아하! 아야! 곤! 제발 그만 좀 해!
에,
네, 이런, 이런 괴상한 걸음은 내 체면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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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폭주를! 정지! 이곳에선 폭주가 금지라는 거 잊었어!
또 지금 뭐라는 거야?
뭐? 뭐라고?
아, 그냥 무시해.
아, 저기 좀 봐봐.
헤, 맨날 꼬맹이한테 창피하지도 않나.
뭐? 니들 지금 뭐라고 했어? 에이, 이 녀석들을! 아! 아!
<laughs> 저것 좀 봐. 보는 내가 다 창피하다. 가자, 가자.
뭐라고? 너희들 말 다 했어? 야! 아하! 아하!
음,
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내가 얼마나 더 우스운 꼴이 되길 바라는 거야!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닌데.
어쩌다 내가... 알고 있는 말이 다르잖아! 폭주는 금지야!
네, 알겠습니다.
음, 이 초원의 규칙은 내가 지킨다. 음, 그래, 계속 이렇게 살 순 없어. 이젠 끝이야. 이 시간 이후부터 다시 널 태우지 않을 거야. 어? 이곳에서 나의 명예는 이미 바닥에 떨어졌어. 더 이상 굴욕을 당하느니 차라리 내가 여길 떠나겠다. 앞으로는 다신 볼 일 없을 거야. 다신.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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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라오지 마! 난 떠날 거라고! 아, 진짜! 마지막까지 이런 수모를 겪다니.
아이, 괜찮아?
오늘 곤이 숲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난 바로 여길 떠날 거야.
어딜 간다고 그래? 네가 없으면 순식간에 엉망이 돼버릴걸?
그럴 리가.
분명해. 아주 엉망진창이 돼버릴 거야.
아, 그래?
그렇다니까. 에?
에?
에, 하필 저 골치 아픈 꼬맹이들이.
악당 잡아라!
어? 어?
지워라! 야, 공격, 공격! 어, 악당이 웃는다!
어.
공격! 공격!
예, 당장 그만두지 못해.
얘네들도 이러는데 뭐, 난 이미 있으나 마나야.
아니야, 얘네들은 원래 널 무시하잖아. 가 아니고, 아니, 아, 저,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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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머리를 점령했다. 와! 내 목까지 싸워줘. 꼴까닥.
스미로.
에휴, 에휴, 그래 맞다. 난 여기 필요가 없어.
저는 못 봤는데요. 만나면 스승님이 찾고 계시다고 전하겠습니다. 저렇게 간절히 찾으시다니 역시 스승님은 정이 많은 분이셔.
아휴, 스이 얘는 또 어디로 샌 거야? 암튼 골치 아프다니까. 응? 곤하고 어울리잖아. 무슨 일이래?
응?
아까 곤하고 무슨 얘기한 거야?
아, 스미로를 찾는데.
스미로를? 왜?
자세한 건 몰라. 아무튼 며칠째 볼 때마다 물어보고 있어.
어, 진짜? 알았어. 고마워.
잘 가, 키츠.
아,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아, 찾았다. 아, 저기, 스미로?
뭐야, 귀찮게 굴지 마.
곤이 애타게 찾고 있어.
어디 백날 찾아보라고 해. 내가 여기 있는 건 어, 꿈에도 모를 테니까 말이야. 어.
그래도 며칠째 계속 찾아다니는 것 같아.
그만!
아유, 꽤 애타게 찾고 있다고.
좋은 말로 할 때 가라.
어?
성가시게 하지 말고.
그래도, 아이, 아이, 어.
행여 허튼 소리 하고 다니면 혼날 줄 알아.
알았어, 알았다고.
나를 애타게 찾고 있다고? 웃기는 소리. 채.
<laughs> 오호, 뿌듯하다. 이제야 폼이 좀 나는군. 어?
비켜! 비키라고!
어, 안 돼! 저리로 가!
너희들 이게 무슨 짓이야?
야, 너야말로 무슨 짓이야? 이 구멍들은 다 뭐냐고?
저 녀석들이.
쬐그만 게 너 혼나고 싶어?
어쭈! 너야말로 매운맛 좀 볼래?
이게 정말...
그만!
어?
대체 무슨 일이야?
아이, 푸스케들이 만든 구멍 때문에 친구들이 다쳤다고.
아니야, 이 덩치들이 무식하게 다니다가 내 소중한 둥지를 망쳐놓은 거야.
뭐가 어째 무식하다고 아무데나 구멍 파게 누구더래?
조용, 조용! 서로 잘한 거 없어!
남의 둥지를 망쳐놓고 진짜 못 살아.
야, 뭐 둥지를 망쳐!
어?
야, 무슨 변명이 이렇게 많아?
진짜 어이없어. 어, 음.
너넨 또 무슨 문제야?
마콩 때문에 못 살겠어. 연못을 다 독차지하고 근처에도 못 가게 해. 맞아.
아, 알았어, 일단 가보자.
우린 질주하는 게 본능이란 말이야. 질주 본능 몰라.
아, 너희들은 서로 잘한 거 없으니까 화해하고 끝내.
그래, 너 잘났다. 너희가 질주 본능이라면 우린 구멍파는 게 본능이다.
알았지? 어?
어쩔래?
에이, 자, 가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이고, 한동안 안 타더니 왜 또 이래? 좋지? 도저히 더 이상은 못 가겠어.
아, 여기 있었구나. 아유, 간신히 찾았네. 스미를 찾고 있지? 내가 알고 있으니까 날 따라와.
시원하다.
여긴 너만의 개인 소유가 아니잖아. 같이 써.
하! 거참 성가시게 하네. 어? 저, 저건?
아, 따분해. 어? 요 녀석 봐라. <laughs> 야, 야. <laughs> 에? 어? 야! 에, 가버렸네. 아, 이건 너무 심심한데. 어? 키치잖아. 또 왜 온 거야?
아, 아, 역시 아직 여기 있었어. 다행이다. 스미로 찾았다.
어, 찾았더니 그게 무슨... 에? 곤! 어, 여긴 어떻게? 그래, 무슨 얘기를 하겠다고 이렇게 우르르 몰려온 거야?
어, 왜 하필 나부터야? 어, 알았어, 알았다고.
좋아, 말해봐.
그, 그게... 어... 아, 그게 말이야. 도, 돌아와줘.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그, 네가 없는 사이 사바나가 엉망이 돼버렸거든.
저기, 우리도 조금은 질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됐어.
어, 어, 그래.
뭐, 누군가는 질서니 규칙이니 하는 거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더라고.
너희들...
우리에겐 네가 필요해. 돌아가자고.
아, 내가 왜 이러냐. 좋아, 가자. 곤 어서 타. 마음 변하기 전에.
같이 가!
<laughs> 이렇게 해피엔딩인 건가? 그럼 나도.
캣!
응?
근데 우린 어떻게 내려가?
<laughs> 안녕.
어?
천천히들 와. 난 먼저 간다.
도스케까지? 이젠 우린 어떻게 해? 어?
아, 미안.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아니라서.
잠깐 돌아와! 같이 가! 캐치!
<laughs> 그래, 오늘 한번 제대로 달려보자고. <laughs> 거기서 이 말썽쟁이들!
<laughs>
어?
잘 숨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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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 녀석들이 어디 갔지? 에, 이쪽인가? 에. 아니, 이쪽에서. 아, 아하!
악당 잡아라!
아하! 아하! 야!
볼더님!
꼬맹이들은
아, 아니지, 그게 저기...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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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한심해서 못 봐주겠군.
아, 이봐! 마침 잘 왔어. 이 녀석들 좀 데려가.
어, 어, 아직 악당 놀이 안 끝났는데.
자, 자, 이제 니네 집에 가서 놀아라.
내니?
아, 자자, 야, 가자.
또 놀고 싶다. 악당 다음에 보자고.
응? 집에 가면 말 잘 들어야 한다.
싫어, 악당!
아이고.
오늘부로 여길 떠나라.
어? 여기? 내가?
그렇다. 오늘부터 이곳은 와이브가의 땅이다.
응, 웬일로 이렇게들 몰려왔나 했더니. 응? 어? 어, 곤! 글쎄, 이 녀석들이 이 사바나를... 어, 곤! 어디 가는 거야?
아, 아이,
헤, 그렇지. 그냥 지나칠 리 없지. 저 녀석들 혼 좀 내줘라.
작전 개시!
우리가 설마 이 정도 대비도 없이 왔을 줄 알았나? <laughs>
딴 녀석들도 불러오지 그랬어.
일찌감치 피신했더군.
어? 피신?
남은 건 너희 둘뿐인가?
잠깐!
어?
둘이 아니라 셋이라고, 친구!
여기도 추가! 이쪽도 있어! 어? 와이보가가 우리 땅을 독차지하는 꼴을 볼 수가 없다.
하하하! 너희 같은 조무래기들이 모여봤자지.
볼더님!
어, 어. 아이, 음, 하필 이 중요한 시점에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저 녀석들까지. 아, 일단 작전상 후퇴다.
아, 일단 위기는 넘겼군.
금방 다시 쳐들어올걸?
응, 대비만 잘하면 우리에게도 승산은 있어. 음, 기체, 넌 도망간 녀석들을 어떻게든 설득해서 다시 데려와줘.
응? 좋아, 알았어.
너희들은 함정을 파야 하니까 동료들을 모아오고.
네.
음, 이곳만 사수하면 녀석들을 막아낼 수 있어.
아야,
괜찮으십니까?
저 녀석 때문에 꼬박 날밤을 새버렸으니
음,
준비 완료.
한 번에 싹 밀어버리겠다.
좋아, 준비!
돌격!
작전 개시!
온다!
어? 함정이다! 예! 일단 지랄을 하면 우와! 우와!
가볍게 성공!
모두 멈춰라!
<laughs> 아주 좋았어.
멍청한 녀석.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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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님. 아, 후, 후다닥 정리하겠습니다. 음, 하늘을 봐라. 네, 하늘이요? 여긴 마침 건기다. 저 위에선 아마 하루도 견디기 힘들 거야.
아, 괜찮아.
그, 괜찮을 리가 없잖아.
벌써 삼 일째라고. 아이고.
아, 더워. 밑에서 기다리는 것도 못할 짓이다. 돈님은?
아, 저쪽에 계십니다.
에?
어, 어, 자, 팔자가 늘어지셨군.
네, 볼더님!
에? 왜 호들갑이야?
식량 보급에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아, 뭐?
열매를 모아놓는 족족 곤이 다 먹어요.
아니, 아니, 저, 저 녀석들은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아, 그게 밤새 곤한테 시달려서 이대로 가다간 모두 적골이 될지도 모릅니다.
저 왼수 같은 녀석.
이러다 우리 모두 미라가 되겠어.
그래, 더 이상은 무리야.
어, 어, 더는 안 되겠어.
좋다, 협상을 제안하겠다.
에?
더 이상 끌 거 없이 일 대일 대결로 결정짓자.
어? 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일 대일은 무슨?
어, 어쨌든 우리에겐 잘 된 거지.
자, 시작해볼까?
좋아, 간다.
야!
우와!
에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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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아이, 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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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있다가 하면 안 될까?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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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음, 한심한 녀석. 이쪽에서 내가 대신 나서겠다. 너희들은 누가 대표로 나올 거냐?
나다. 내가 상대하겠다.
<laughs> 내가 보기엔 이미 서 있기도 힘든 상태 같은데.
잔말 말고 덤벼라.
헤, 정 그렇게 원한다면. 음...
잠깐! 그 지원군이 도착했어!
아니 뭐야, 별거 없잖아. 대군단이 어쩌고 하더니.
어, 다행이다. 그럼 뒤를 부탁해. 어.
에? 뭘 부탁해?
아니야, 나랑 겨룰 다음 상대가
나? 설마 그럴 리가. 달리기 시합이라면 또 모를까? <laughs>
나다. 음. 이 태클이 상대해주겠다. 태클, 그 최고의 싸움꾼이라 불리는 자가 아닌가. 자넨 그쪽 일원도 아니지 않나. 이렇게까지 나서는 이유가 뭔가? 난 남의 것을 탐내는 너희 같은 족속들을 보면 속이 뒤집어져서 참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어, 그렇군. 너희들은 비켜라. 큰 싸움이 될 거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우와, 엄청난 괴력이다.
일어나라!
예, 간만에 대결다운 대결을 하는군.
그런가, 태클?
돈님! 돈님! 저 좀 살려주세요!
그 저 녀석이 끝까지! 이게 무슨 꼴이냐?
제발 그만 좀 해! 스승님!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오랜만인데요.
아, 저 그냥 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쟤 왜 저러냐? 따라 하라는 거예요. 저 웬만하면 하시는 게. 아, 아이. 이대로 흐지부지 끝내는 것도 뭐 나쁘지 않겠군. 네? 첫 번째 충돌했을 때 내 뿔에 금이 갔다. 당황한 내가 같은 뿔로 공격을 하는 실수를 범했는데 녀석은 받아치지 않고 내 뿔을 지켜줬다. 내 자존심을 지켜준 거지. 우리가 졌다. 너희도 사과해라. 미, 미안했다.
에이, 마땅히 갈 곳은 있나?
우리 숲을 되찾을 거다. 계속 이렇게 남의 땅이나 기웃거리고 살 수는 없잖아. 가자.
우리가 도와줄까?
말이라도 고맙지만 사양하겠네.
에, 에, 뭐야, 저 녀석들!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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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희들! 안 가고 왜 거기 엎어져 있는 거야?
아, 너무 더워서 좀만 쉬어가려고. <laughs>
뭐야, 잠깐 쉬다 갈 폼이 아닌데! 자는 척하는 거 다 알아! 너네 솔직히들 말해! 돌아가기 무서워서 그러지? 아니야! 아! 야, 너네들 빨리 돌아가! 알았지? 아! 아파! 아파! 아파!